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1 1 기초 중국어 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저는 BJ 페이 배정현입니다 자, 어느새 우리 5강까지 왔어요. 자, 오늘은 어떤 걸 공부하게 될까요? 자, 지난 시간에 아, 그리고 오, 으어에 이어서 오늘의 주인공은 섹시하게 우 친구입니다. 자, 우볼 텐데요. 지난 시간보다 훨씬 쉬울 거예요. 자, 우는요. 우리 같이 공부해봐요. 자, 우 한번 볼게요. 본격적으로 발음 연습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발음은 보통 여러분들이 예상하는 그대로 소리가 날 거고요. 일성으로 한번 쭉 가볼게요. 자, 시작. 우, 우와, 우아 우안. 맞아요. 여기 너무 멈칫하셨죠? 얘는 우엔 아니고 우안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우왕. 아유, 귀여워요. 그 다음은 우엉, 쭉쭉 갈게요. 우에 우은, 우언, 마지막, 우엉 이고요. 2, 3, 4성도 mp3 혹은 cd 들으시면서 꼭 따라해 보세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성모와 우우가 만나는데요. 빈칸이 엄청 많죠? 너무 좋아요. 그쵸? 그렇죠? 연습할 게 별로 없어요. 얘는 성격이 별로 안 좋은지 우우는 우우 친구가 많지 않나 봐요. 자, 일단은 포, 포, 모, 포 계열과는 이렇게 우 단독으로 만나는 케이스밖에 없습니다. 같이 해볼까요? 우리 아니다 할때사성으로 하거든요. 사성 가볼게요. 뽀, 투. 포. 그러면 얘는 모. 좋아요. 그럼 마지막은 F 발음 하시고, 푸, 푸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너무 쉽다 막 좋아했는데, 한 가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유 같은 친구는 유, 유, 유는요, 우 부끄러움이 좀 많아요. 그래서 성모와 함께 나올 때는 이렇게 그냥 표기를 원래 알고 있는 그대로 하면 되지만 운모 단독으로 탁 등장을 할 때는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W라는 매니저를 데리고 표기를 합니다. 이거 이해되세요? 자, 운모가 단독으로 성모 없음이라고 나올 때는 우가 있을 때, 읽을 때 똑같이, 윗줄이나 아랫줄의 소리는 똑같아요. 다만, 표기를 할 때만 W를 앞에 내세워서 표기를 하는 거예요. 읽는 거는 우리 앞장에서 연습했던 요 위에 것 똑같이 읽으시면 되니까, 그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나중에 문장 속에서 한번더 확인하세요. 자, 연습을 좀 이어갈게요. 자꾸 자꾸 빈칸 보이니까 기분은 좋은데요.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뚜, 뚜어, 요거는 또웨일까요? 또에일까요 그렇죠. 또에이또이 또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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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이어서 투 계열 가볼게요. 투투 투워 투에투에이 빨간 글씨는 조금 더 집중해서 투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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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누, 노어, 노어, 몇개 없어요. 누안누안 누안. 자, 쭉 이어서, 루, 루, 루어, 루어, 루안, 루안, 루안. 루은요 계열 을 하실 때만 뚠뚠 하지 않고 뚜언 루은 하는 거 경쾌하게 해 주시면 되겠고요. 연습을 한 번만 더 이어가 볼까요? 자, 끄어, 끄어 허 계열과 만났을 때도 쉽습니다. 꾸꽈꼬꾸이 꾸아, 꾸이 꾸에 꾸 꾸안, 꾸안, 꾸앙, 점점 귀여워지잖아요. 꾸앙, 자 넘어갈게요. 쿠, 쿠아, 쿠어, 쿠아이, 쿠에, 쿠안, 쿠안, 꾸앙, 꾸앙, 좋습니다. 후, 후아, 후아 후아이, 후에이, 환, 훈, 황까지 하셨고요. 예상했던 그대로 발음하시면 되는데, 주의할 거는 요 우에이 발음 하실 때, 우이 하지 않고, 우에이, 우안 요것만 조금 주의해 주세요. 자, 이렇게 발음 연습해 보셨고요. 지금부터는 어, 단어를 좀 익혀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어떤 단어에 우가 들어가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자, 첫 번째로 우가 들어가는 거 먼저 해볼까요? 자, 요거 들어가네요. 쿠, 쿠. 아까는 뭔지도 모르고 연습했는데 쿠가 알고 보니까 우다란 뜻이었어요. 그렇죠 쿠. 그리고 책을 읽다. 읽을 독, 독서할 때 독자입니다. 두, 두. 자, 요렇게 우 계열이 있었고요. 지난 거 복습도 해봐야겠죠? 사고, 파는 거. 살 때는 살까 말까 망설이니까 마이 팔 때는 아, 사세요 마이 이 기억하시죠? 자 그리고 칸 보다 야 필요로 하다 원하다 배웠던 것도 있고 오늘 처음 보는 것도 있으니까 같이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동사를 좀 공부했으면 약간 균형이 맞게 허영사 친구도 같이 좀 익혀둘 건데요 어떤 단어에 또우 계열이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 오늘 배웠던 또, 또 많다라는 거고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의어 계열도 반갑게 들어가 있네요 그, 그 배고파 으어, 으어 틀렸어 추워, 추워 틀린 마음이 춥죠? 그래서 추워, 추워 이렇게 기억하세요 그리고 맞았을 때는 또이 아니고 두에두에 라고 말씀하시면 되고요 비쌀 때 마찬가지로 꾸이 아니고 꾸에이, 꾸에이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단어들을 좀 익혀봤으니까 단어들을 앞에다가 어떤 부사를 하나 추가해가지고 문장을 간단하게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오늘의 핵심 키워드라고 해도 무방해요. 제가 아까 발음 연습을 할때 뿌는 굳이 기어이 뿌 사성으로 했는데 그 이유가 이뿌 때문이에요. 뿌는요 아닐 불 아니다라는 뜻인데요. 중국어에서 아주 대표적인 부정 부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부정문을 만들 때는 뿌를 꼭 데려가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쿠 울다, 안 울면 뿌쿠뿌쿠 울지 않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안 따라 읽으면 뿌두 뿌두 여러분들이 사지 않아 뿌마이 책을 안 사면 슬퍼. 뿌, 말, 뿌, 말. 자, 안 산다까지 보셨어요. 그런데, 뿌가 어, 굉장히 쉽네 라고 방심하는 순간, 갑자기 두 번째 얼굴을 드러냅니다. 뿌, 칸, 뿌, 말, 뿌, 야. 이렇게. 성조가 어떻게 두 개가 있어요. 그쵸? 사실은 성조가 경성까지 세 개가 있는데요. 자, 일반적인 경우에는 뿌는 사성이에요. 뒤에 1, 2, 3성이 올때 뒤에 그냥 약한 소리들이 나올 때는 지가 제일 대장 그래서 뿌 라고 하는데요 뒤에 또 대장인 사성이 나오면 뿌칸뿌 이렇게 쓰면 너무 세상이 시끄러워요 예를 들어서 어, 여기에 한번 해볼게요 제가 뿌칸뿌말 뿌야오 이렇게 하면 너무 세상이 시끄러워지다 보니까 평화로운 세상을 위해서 이때만큼은 뿌가 뿌 뿌 하고 웨이브를 탑니다. 그래서 같이 해볼까요? 뿌칸뿌말뿌여 네, 이렇게 웨이브 한번 타주시면 뿌가 잘 나올 거예요. 뿌 성조가 변한다는 것, 조금 박쥐 같은 뿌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다행히 중국어에는 성조가 박쥐 같은 친구들이 많지가 않아요. 오늘 오과에서뿌 하나, 6과에 제가 하나 더 숨겨놨는데 그렇게 한두개 정도만 익숙해지면 크게 배신감을 느끼는 일은 없으실 거예요. 자, 뿌 알아봤고요. 알아본 김에 조금 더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지 않아? 뿌, 多 뿌, 똘. 나목안 마른데? 뿌, 컬, 뿌, 컬. 나안 바쁜데? 놀아줘. 뿌, 망, 뿌, 망. 자, 이제는 뒤에 사성이 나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뿌, 어 부추어! 라고 하면 너무 시끄러워요. 그래서 이때는 이성으로 부어, 부어, 부추어, 부추어, 부때, 부때 라고 자연스럽게 발음해 주시면 되겠죠? 자, 부 연습은 좀 충분히 된것 같은데요. 자, 냉정한 문장이 하나 나왔습니다. 我 나는 부여 원치 않아. 我 부여. 뭐, 무역 나중에 중국 가셔가지고요. 고객분들이 "이거 사세요! 싸요! 싸요! 루이비통 구찌 있어요!" 그러면 "뭐, 무역! 뭐, 무 라고 냉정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뿌 정말 정말 쓰임이 많죠. 그래서 연습을 조금 더 해볼까 하는데요. 자, 가방을 사세요! 라고 누가 질문을 했어요. 가방 싸다! 싸다! 구찌, 루이비통 있어요! 말빠오마! 이빠오마 자, 그러면... 답변으로 어, 안 사요 할 때는 부 마이. 부 마이 하시면 되고요. 마이는 삼성이기 때문에 원래 성조 그대로 부 oh 마이 하시면 돼요. 자, 또 다른 질문. 니 하이파 라오스마? 니 하이파 라오마 반가운 문장이죠. 우리 아 공부할 때 봤었던 거. 그럼 답변해 보세요. 언니 쌤안 무서운데? 워. 어. 부하이파. 아니면 부하이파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죠. 하이파가 사성으로 시작되니까 워부하이파, 부하이파라고 쓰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요. 니칸빠오마라고 했어요. 니칸빠오마, 빠오는 몇성이에요? 카는 몇성이에요? 사실 여기서는 칸이 중요하네요. 자, 칸이 사성이에요. 그러면 부부 어떻게 할까요? 워부칸빠. 네, 바로 뒤에 있는 것. 칸, 요 성조를 잘 익혀가지고, 뿌, 할지, 뿌, 할지, 얼른 결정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조금만 더 연습해 볼게요. 아까는 뿌, 여, 뿌, 칸, 어떤 동작을 하지 않아요 연습했는데요. 이번에는 형용사를 써가지고요. 어, 자기의 상태를 좀 묘사해 볼게요. 예를 들면, 바쁘지 않다, 배고프지 않다, 목마르지 않다, 이런 것들을 해볼 텐데요. 자, 지금 배고프지 않아요 라고 말씀하시려면, 워不, 어. 이때는 왜 뿌? 했어요? 으가 사성이기 때문이에요. 자, 이런 연습들을 조금만 더 해볼까 해요. 예를 들어서, 꾸에 마? 질문했어요. 꾸에 마? 꾸에 몇 성? 사성. 그러면, 가볼까요? 뿌, 꾸에. 뿌, 꾸에. 또 다른 질문을 드릴게요. 니, 레이 마? 레이 몇 성이에요? 사성. 그럼 이때의 뿌는? 我, 뿌, 레이. 이제 좀 감이 오죠. 자 그럼 마지막 하위 남마자 나는 몇성이에요? 이성이에요. 그러면 그렇죠. 원래 성조를 다 지켜서 하위 뿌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제 감 잡으셨을 거라고 믿고 새로운 걸좀 해볼 거예요. 자 이번에는 뿌 말고요. 그 뒤에 클태자를 하나 넣었어요. 뿌 타임. 뿌 타임. 타이는 막 너무 크게 이런 뜻인데요. 뿌 타이니까 뭐 너무 크게 그렇지는 않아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닥 그다지 별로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타뿌까오라고 하면 그는 키가 크지 않아라고 단호하게 얘기하는 건데요. 좀 그런 머쓱하잖아요. 상대방이 제키안커 이렇게 얘기하면 어, 쟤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 그러면 타부 타이 가오. 타부 타이 가오. 맞아요. 그래서 중국인들은 약간 체면 문화가 있어 가지고 돌직구를 굉장히 좀 깊이 해요. 왜냐하면 상대방이 체면이 상하는 걸 되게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키가 158인데도 한국 사람들은 어, 너 되게 안 크네. 너 짱네 이러는데 중국 친구들은 꼭 저한테 어, 페인은 부 타이 가오라고 얘기해 줘요. 부 타이 가오. 그쵸? 그런 거 문화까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예 바쁘지 않으면 워뿌망 근데 그다지 바쁘지 않다라고 하시려면 워부타이망. 간단하죠. 자, 마지막으로 하위뿌난 너무 단호하니까 중국어는 그렇게 막소름끼치기 어렵지는 않아. 하위부타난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뿌 배운 김에 뿌 타일까지 익혀 보셨어요 다음으로는 뿌를 가지고 그래 안 그래 먹어 안 먹어 살 거야 안살 거야 라는 정반 의문문을 질문을 할수 있는데요 이런 의문문을 만들 수 있는데 긍정으로 한번 부정으로 한번 묻는 거예요 니네 사나 안 사나 니네 비싸나 안 비싸나 이렇게 묻는 거죠 그러면 사나 안 사나 말부 말, 부 말, 말, 부 말. 자, 아, 근데 이때 성조 어때요? 성조 표시. 쌤, 여기 성조 표시가 누락됐어요. 아, 누락된 게 아니라 원래 없는 거예요. 자, 있다고 쳐볼게요. 니, 마이 뿌, 마이. 그러면, 너무 무서워가지고 마치 사야 될것 같잖아요. 이렇게 정반 문을 만들 때, 뿌가 중간에 낑길 때는, 얘도 낑기는 때는 자존심이 있어가지고, 성조를 안 지켜요. 마이 뿌, 마이. 마이 뿌, 마이. 하나 더, 꾸에, 꾸에. 꾸에 무꾸에 이렇게 중간에 끼겨 있을 때는 경성으로 처리합니다. 우리 예전에 이과에서 미안합니다, 미안해, 또에 부치 할때 또에 부치라고 하지 않았었어요. 그때 또에 부치 왜냐하면 또에와 지 사이에 끼겨 있어가지고 그때도 경성으로 했었었거든요. 여러분 공부한 거를 복습하시는 거예요. 꾸에부 꾸에 무구에, 꾸에 무구에 좋습니다. 자 조금만 더 볼게요. 그때 배웠던 마 의문문 아직 기억하시죠? 의문문의 마스터키 마 그리고 오늘 배운 비싸나? 안 비싸나? 가나? 안 가나? 먹나? 안 먹나? 질문을 두 가지로 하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봐? 라고 하면 서울 버전 봐? 볼 거야? 칸마 경상도 엄마 보나? 안 보나? 칸부칸 자 그리고 맞아? 라고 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여기 칸부칸 그쵸? 칸부칸 자 그리고 어 이렇게 됐네. 칸북칸, 볼래 안 볼래? 칸북칸. 자 그리고 맞아, 또해마, 또해마. 그러면 마나, 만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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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 하려면 또해부, 또해, 또해부, 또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중국어 공부를 조금 더 하, 해보시면 칸마하고 칸부칸 또해마하고 또해부, 또해 아주 약간의 미묘한 어감 차이가 있기는 해요. 근데 초급자인 우리는 이렇게 두 가지 의문문을 만드는 방식이 있다까지만 알아두시면 될것 같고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어감까지 캐치하시는 정도가 되면 댓글로, 아, 이제 쌤, 저 이런 것도 할줄 알아요. 하고 꼭 자랑해 주세요. 자, 이렇게 오늘은 의문문까지 공부해 봤고요. 하지만 오늘의 키워드는, 우, 우리 공부한 거 잊지 않으셨죠? 그리고, 뿌, 성조, 박지 같은 거꼭 같이 연습해 보시는 거해 보시면 좋겠고요. 자, 마지막으로요. 전반의 문문 아까 연습했잖아요 충분히 마지막 문장 연습하는 것까지만 하고 제가 미션 드릴게요 자 니여구요 니여구요 자 질문도 했어요 그러면 필요하면 여 필요치 않으면 뿌여예요뿌여예요자 요거 그렇죠 뿌여뿌여자 그리고 남부난 남부난 어려우면 헌난 어렵지 않으면 뿌난 그다지 어렵지 않으면 타이난 하시면 되겠습니다. 속속 기억나지요. 자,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오늘 미션 드릴게요. 미션은 내일까지 밀어놓으시면 더 어려워져요. 이게 약간 마법 같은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한 오늘 미션을 수행해 보시면 생각보다 쉽게 클리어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미션 클리어 하신 다음에 저희는 다음 강 6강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지